지금 비교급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약간 했는데 형용사 플러스 than을 붙여가지고 뭐뭐보다 뭐뭐한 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등장 이미 했었고 chewy 같은 경우에 y를 i로 고쳐서 er 했었고요. 지금 popular 비교급의 경우에 more popular
Tennis is more popular than badminton in Canada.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교급. 선생님 컴퓨터에 피피티가 지금 호환, 허가되지 않은 제품 비활성화됐어요. 그래서 그냥 볼게요. A가 B보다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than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비교급에다가 er 붙여주는 거가 있고요. 그리고 faster, taller, bigger, more than 뭐 이렇게 썼습니다. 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번 밑줄진 부분만 고쳐보겠습니다. 나는 키가 작아. 탐보다 키가 작으면 shorter라고 고쳐주면 되죠. 여기서. 아, please speak slowly 그러면 부사가 쓰였습니다. 또 좀 더 천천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slowly 부사에다가 뭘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old는 er 붙여주고요. 그리고 삼, 삼음절 이상일 때는 more를 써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이렇게 이 번, 사 번에 more를 붙여주시면 되고 일, 삼 번 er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의 because의 뜻이 나오는데요. 접속사 because는 때문에, 이유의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이어주는 말이기 때문에 접속사라고 부르거든요. I ate cookies because I was hungry. 제가 배가 고파서 뒤에 먼저 해석해 주거든요. 그리고 앞에 거를 해석해 줍니다. 저는 쿠키를 먹었어요. She cannot, she can't watch the movie because she is busy. 그녀는 바쁘기 때문에 영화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because she is busy 파트를 먼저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먼저 앞으로도 되게 당겨서 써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because she is busy, she cannot, can't watch the movie. 이렇게 이렇게 앞에 앞에로 당겨주셔가지고 써주셔도 됩니다. Because of the heavy rain, because of 뒤에는 명사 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명사 두 단어 이상의 명사를 쓰실 수 있어요. 폭우 때문에 we put off our picnic. 우리의 소풍을 put off, 연기할 수, 연기했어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He didn't come. He is sick. 그가 아팠기 때문에 그는 올 수가 없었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Mom is angry because I broke the window with the ball. 엄마가 화가 나신 이유는 뒤에 나와 있죠. Tomorrow is mom's birth, Tom's birthday. 음, 탐의 생일이다. I should write a card. 내가 뭐 때문에 뭐 하는 것이다. 이거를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책에다가 쳐 써보시고요. 답변을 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훑어보고 문제를 풀면 훨씬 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n apple tree is blah blah than an orange tree. Apple tree는 orange tree보다 tall, 좀 더 키가 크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I get up, blah blah my sister. 제 여동생보다 좀 더 일찍 일어납니다. The red car is expensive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earlier 같은 경우에 y를 i로 고치고 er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ecause 우리 의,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구인 접속사인 because를 활용해서 하셔가지고 문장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과서, 교과서에 이미 나와 있는 because의 예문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부터 할게요. I like melon. 저는 멜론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They are sweet가 해당하겠습니다. They는 여기서 멜론을 가리킵니다. Mark ate three hamburgers. Mark는 three hamburger, 세 햄버거 세 개를 먹었어. Because he is hungry. 그가 배고팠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의미가 어우러지게 연결을 해주시면 답은 이렇게 뜨게 됩니다. 뒤에 writing connection도 한번 풀어볼게요. Amy's bakery is bigger than Tom's bakery. Amy bakery는 Tom의 bakery가 보다 좀 더 크다. 어, 그렇겠죠? 그리고 Tom의 bakery는 줄 선 걸로 봐서는 좀 더 인기가 있겠네요. 그리고 Amy's baguette is 음, 바게트 가격을 보시면 팔 달러, 탐은 팔 달러, 에이미는 삼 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주시면 정답은 이렇게 뜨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풀어보실게요. He opened the window. 그는 창문을 열었어. Because it's so hot. 비, 매우 덥기 때문이죠. It was hot. 이, 여기선 날씨가 덥다고 해서 the weather was hot 이렇게 하지 마시고 비인칭 주어인 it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we couldn't play tennis. 우리는 테니스를 칠 수가 없어. Because it is raining. 비가 오기 때문이야. She didn't get breakfast because she late for school. 그녀는 학교에 늦었기 때문에 아침 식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I went to bed very early. 일찍 자러 갔죠. 바빴기 때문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Bye.